진짜 KTV 국악공연 모르셨습니까?
네, 저는 뭐 제가 알았으면 갔죠, 그 자리에.
그럼 무능입니다.
글쎄,
장관님 취임하시고 10월 초에 취임하시고 10월 31일에 이루어진 겁니다. 앞서서 의원님들이 졸속으로 신청하고 승인한 거에 있어서 질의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으로 장관님, 이 청와대 관저에 관련돼서 장소 사용하게 되면 기간이 얼마인지 아세요? 허가 신청 기간이?
아까 우리 저 존경하는 강유정 의원님 20일 전이라고, 예.
기본적으로 장소 허가 신청 20일간이죠. 근데 어떻게 되었죠?
글쎄, 뭐
하루 만에 이루어졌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루 만에. 운영 계획은 1년 전부터 이루어진다고 하지만 저희가 기본적으로 날짜와 장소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모든 행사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졸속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 우리 황승훈 기조실장이랑 유병채 국민소통실장이 또 함께 참여를 했어요. 그런데 KTV에서는 계속 무관중이었다. 문체부도 모른다.
아니 실제로는 관중이 없이 그 녹화를 했다고 얘기를 했죠. 예.
장관님,
저는 그날 여사님이 늦게 오셨다고 그날 밤에 전화를 받았거든요. 예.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 김건희 여사가 뭐라고 말씀했는지 아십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예.
조용히 내조만 하겠다고 못 들으셨어요? 못 봤어요?
예, 전 뭐 그때는 예, 관심이 없었으니까.
장관님,
예.
어떻게 김건희 여사가 내조만 한다고 했던 방송을 못 봤다는 말씀을 하십니까? 제가 이 자리를 비롯해서 부탁 하나 드릴게요.
아니 못 봤어요. 네, 네.
내조만 하라고 하십시오. 왜 이쪽 저쪽 다니시면서 왜 이렇게 공무원들 힘들게 하는 겁니까? 그냥 가만히 계시면 이런 지적 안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냥 무마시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냥 선의로 봐주시면 좋겠어요. 그 국악하고 그 격려하기 위해서 늦게 가서 격려를 하고 왔다. 이거 외에는 뭐 특별하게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제가 KTV 기간 또 질의할 때 하겠는데 제가 여기서 오늘 이번에 문체부가 이례적으로 사법적 조치까지 운운하면서 해명 자료를 냈습니다. 장관님이 지십니까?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용산에 지십니까?
안 그래도 제가 이거 조금 얘기를 했어요. 왜 문체부 이름으로 해명자료를 냈는가. 그러니까 KTV가 해명자료를 내야지 뭐 이런 지적은 했습니다만,
제가 이 해명 자료를 보면서 거짓말이잖아요. 이거 방송 녹화 현장 중간에 신영희 국악 명인에게 인사하러 들렸다? 아니, 김건희 여사가 어제 동네 아줌마입니까? 동네 아줌마예요? 아니, 동네 아줌마가 길 가다가 저기서 내가 좋아하는 신영희 국악인 명인이 공연한대. 그래서 들리는 동네 아줌마예요?
그래서 두 분 관계가 뭐 친밀하다고 얘기는 들었습니다.
친밀하면은 이렇게 김건희 여사 마음대로 공연 유치하게 하고 무관중으로 단독으로, 이건 유흥이라고 해야 됩니까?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근데
자기만의 파티를 즐긴 거라고밖에 할 수가 없어요.
아니,
저는 이게 아이들 장난도 아니고 이거는 아이들 장난도 아니고 국민을 우롱하고 있고 여기 국회의원들을 우롱하고 있는 겁니다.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저는 또 이게 문체부에서 진짜 말도 안 되는 해명 자료를 냈는데 우리 윤석열 정부 청와대, 아니 윤석열 정부 들어서고 청와대 관저에서는 공식 행사가 처음이라고 해요. 그런데 앞서 질의에 있어서 JTBC, KTV 국악 공연 보도 관련해서 기사가 나오자마자 문체부가 사실과 다르다는 해명 보도를 냈고요. 겁박도 이런 공개 겁박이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장관님?
글쎄, 저는 뭐 해명 낸 거 자체를 이 문체부 이름으로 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지적을 했습니다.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해명 보도에 있어서 장관님의 생각을 묻는 겁니다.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야, 즉각적인 정정 보도에 응하지 않을 시 민형사상의 조치를 취하고 허위사실 보도에 적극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합니다. 지금 장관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나는 지시하지 않았다. 자, 뒤에 계시는 분들에게 묻겠습니다. 누굽니까? 일어서세요. 이거 장관님 지시하지 않았는데 누가 감히 해명 보도자료를 이렇게 냈습니까? 일어나세요. 일어나십시오. 이거 문체부 감사 들어갑니다. 아무도 없어요?
해명 자료 누가?
해명자료 누가 냈습니까? 누구 지시입니까?
예, 국민소통실장입니다. 그 부분은 KTV에서 작성을 해서 KTV는 출입 기자가 없기 때문에 통상 소속기관에 저기에서
아, 문체부가 KTV 산하기관의 지시를 받아서 문체부가 보도를 해줍니까?
본부 이름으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소통실장님, 산하기관들의 요청을 받아서 우리 문체부가 그거를 언론에 보도해준다? 해명 보도를 해준다? 맞는 말입니까?
예, 지금 소속기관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KTV 따로 출입 기자가 없어서 본부 출입 기자에게 문체부 본부가 해명 자료를 배포.
KTV에서는 보도자료를 단독으로 못 냅니까?
지금까지 프로토콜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그 모든 한 70개가 넘는 산하기관에서 요청 오면 모든 것 문체부가 그렇게 보도자료 내줍니까?
예. 특히 예.
아니, 지금까지 유병재 실장님은 그렇게 일해왔어요?
예, 저희 대변인실하고 그렇게 협의가 된 내용입니다. 예.
그렇게 협의가 됐다?
예, 예.
네, 앉으세요, 일단. 이거 지금 우리 문재인 정부 때도 208건의 보도 해명 자료를 냈었지만 법적 조치 운운한 적이 없었고요. 박근혜 정부를 볼 때도 182건 중에 한 건 있었는데 법률 자문을 받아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의 문체부는 왜 허위사실임을 못 박아두고 즉시 정정해라, 응해라고 겁박을 하고 있습니까?
예? 나 유병채 아니 유병채 국민 우리 소통실장님에게 다시 질의해야 되겠어요.
네.
이게 지금 허위 사실이라고 그러면 인정했네요, 문체부는. 그렇죠. 지금 KTV에서 요청이 들어왔는데 허위 사실이라고 보는 거죠. 다 네 아니라고 대답하세요.
예, 그런 측면이 있어서
허위 사실이라고, 이거는 허위 사실이기 때문에 문체부에서 이거를 받아줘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까?
예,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어서 해명 자료를 냈습니다.
사실과 다른 부분이 아까 제가 읽어드렸는데 즉각적인 정정 보도에 응하지 않을 시 민형사상의 조치를 취하고 허위사실 보도에 적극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 자, 답변해보세요. 무엇이 허위사실입니까? 김건희 여사가 안 갔습니까? 갔습니까? 네, 아니로 답변하세요.
예, 참석하셨습니다. 예.
4, 5일 안에 졸속으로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그 부분은 KTV가 준비를 오랫동안 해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준비 오랫동안 해왔는데 이 절차 과정에 있어서 하루 요청했는데 이틀 승인해 준 게 누굽니까? 앞서 우리 의원님들이 질의하는데 다 답변하셨잖아요. 아니에요?
아니, 그래서 그 부분은 해당 과에서 논의를 하다가 당일날 이제 신청을 늦게 이제 공식적으로 접수한 거는 예.
다시 한번 물을게요. 이거 유병채 실장님의 지시인가요?
어떤 거 말씀하시죠?
승진이 그렇게 하고 싶... 매번 제가 이 자리를 비롯해서 처음 말씀하는데 아니 용산 갔다, 문체부 왔다.
임 의원님 마이크 쓰셔도 됩니다. 불 들어와 있습니다.
아니 선거 개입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무슨
윤석열 정부에 앞장서서 문체부에서 선거 개입했어요? 안 했어요? 제가 이 질문 처음 합니다. 다 알면서 처음 합니다. 우리 유병재 시장님한테.
아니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하시는
그리고 자리가 그렇게 승진이 그렇게 하고 싶으세요? 우리 의원님들 질의하는 거 보니까 PT 보니까 네, 김건희 여사에 앞장서서 일을 행동대장을 하면 다 승진하고 나가더라고요. 그런데 용산 가셨다. 또 문체부로 왜 오십니까? 그냥 계속 용산에 계시지. 거기서 다른 데로 승진하셔서 가셔야지. 왜 여기 계시는 공무원들의 자리 차지하고 또 들어오십니까? 어떻게 허위사실이라고 또 장관한테 승인도 안 받고 다 보도자료를 내요. 이게 있을 수 있어요? 장관님 허락도 없이 역대 정부도 이런 법적 조치 취한다 말만 했지 없었습니다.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된다면 어디로 돈이 몰리게 될까요? 이런 뉴스들을 보시면서 동시에 부자가 될 수 있다면 믿으실 건가요? 지갑에 단돈 10,000원이라도 있고 시사 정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돈을 벌 결심을 하셔야 합니다. 정치 뉴스를 꾸준하게 잘 챙겨보는 것만으로도 돈을 벌 기회가 있고 또 이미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들의 차이점은 뉴스를 단순히 뉴스로만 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어떤 종목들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렇다면 어디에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리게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월급만으로는 절대 채울 수 없는 부를 축적하고 있는 것인데요. 얼마 전 한강 작가가 한국인 최초로 노벨상을 받았다는 것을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아는 사실일 겁니다. 이때 부자들은 재빠르게 노벨상 수혜주 종목들을 찾았고 그 결과 예스24라는 종목이 순식간에 2연상을 하며 200% 가까이 오르게 되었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미 다들 아시겠지만 이 예스24 종목은 저희가 정확히 어느 가격에 매수해야 하는지 또 언제 팔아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공유해드렸었던 사실이 있었죠. 투자로 부자가 된 사람들은 사소한 시사 뉴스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전문직이 아닌데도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 바로 이것인데요. 돈으로 이어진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진짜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에 과감히 투자해 남들과 비슷한 연봉을 벌어도 절대 월급으로는 만들 수 없는 큰 투자 수익들을 지금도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엔 현재 가장 핫한 북한 도발을 대비하여 또 한 번 급등이 유력한 대장 종목을 알아냈는데요. 제 목표는 채널을 크게 성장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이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792-8273으로 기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링크 하나를 보내드릴 건데요. 링크로 들어오시면 이번 미대선주 그리고 북한 도발 관련 유력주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윤석열이 탄핵될 것을 대비하여 탄핵 수혜주 또한 미리 파악 완료한 상태입니다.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려는 것도 아니니까 어느 시간이든 편하게 문자 한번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돈 10,000원으로라도 시작해야 하는 게 투자와 재테크죠. 수익을 보시게 될 여러분들께 제가 바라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지금처럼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새로운 영상을 만들 때마다 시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 번호를 꼭 기억해주세요.